고령층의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 예약이 5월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예방접종 사전 예약 대상자는 60세에서 74세 고령층, 만성중증호흡기 질환자, 유치원, 어린이집 및 초등학교 교사, 돌봄 인력 대상입니다. 접종 대상자는 사전 예약 기간 동안 질병관리청 누리집을 이용하여 예약이 가능합니다. 직접 온라인 예약이 어려우시다면 대리인을 통한 예약이 가능합니다. 대리인을 통해 예약할 경우 예약자의 인적정보 입력 및 대리인 인증 후 피접종자와의 관계를 입력 및 피접종자의 대상 확인 후 예약이 가능합니다. 만약 온라인 이용이 어려운 경우 질병청 콜센터 또는 지자체 예약 상담번호로 전화하여 예약하거나 본인 명의 휴대전화와 신분증을 지참한 후 주소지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온라인 본인 예약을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60세 이상 예방접종 예약 및 접종에 대해서는 다음의 표를 확인해주세요. 코로나19 예방접종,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